삼십오 번. 했어?
아니요.
전체 집합 뭐래? 이십사의 약수래.
양의 약수.
얘는 다 쓸 수 있을 거고요. 이때 뭐해래? 또 나왔어. 뭐하래?
개수.
순서상 집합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무슨 문제라고?
벤다이어그램.
이거 벤 다이어그램 개수 찾아서 경우의 수 쓰는 문제라고. 오케이. 집합의 순서상의 개수 물어봤을 때, 자, 가 M 교집합 N 여집합 E M이래요. 무슨 소리야?
M이 N에 포함돼요.
음, M이랑
바로 바꿔줘야죠. 이거 뭐야?
N 여집합에 포함돼요.
M
여지, M,
아, 빼기 N
차집합 N는 M. M에서 N을 차집합했더니 M이 그대로 남아있대요. 무슨 소리야?
아, 공집합이 만나네요.
서로소라는 거죠.
네.
맞니? 그죠? M과 N이 이러고 있으면 M에서 N을 빼면 이게 날아가야 되잖아. 이게 날아가야 된다고. 근데 안 날아갔대잖아. 그죠?
음,
교집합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이 M과 N이 서로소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 나는 M 교집합 N 여집합 A 여집합 교집합 N 여집합 E 일, 이, 사래요. 맞아? 요건 날로 먹읍시다. 위에 써져 있거든요. 이 M은.
오,
맞니? 즉 무슨 소리? M 여집합 교집합 N 여집합이 일, 이, 사라는 거야. 맞아? 그죠?
음,
확정된 거 했으니까 이제 뭐 그려야 돼?
벤 다이어그램
벤 다이어그램 무조건 그려서 개수 찾으면 된다고. 서로 소니까 떨어져 있을 거고요. 오케이? 이거 어디야?
밖에.
밖에죠. 일, 이, 삼인데. 그리고 밖에 더 있으면 돼, 안 돼?
뭐,
안 되죠. 준표야 정신 차려. 일, 이, 사. 맞아? 그지? 그럼 일, 이, 사 나갔어. 누구 남았어?
삼, 육, 팔, 십이, 이십사.
그지? 삼, 육, 팔, 십이, 이십사가 남았지. 맞니? 걔네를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M, N.
여기 아니면 여기다 집어넣어야겠죠. 맞아? 삼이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하나?
두 개,
육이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팔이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하나? 십이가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하나? 이십사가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중에 하나?
아니?
정답 몇 개?
이, 사, 팔, 십이, 삼십이.
삼십이.
그냥 저 약간 땀을 많이 줍니다.
일, 이, 사 됐어 여기까지?
네.
일, 이, 사 뺐어. 이제 뭐만 집어넣으면 돼?
삼, 육, 팔.
영, 육, 팔, 십이, 이십사를 어디다 집어넣을 수 있어?
애매해. 바깥 안 되죠.
이제 여기 아니면 여기에밖에 못 집어넣죠.
어.
밖에는 일, 이, 사가 확정이고 교집합은 없다 그랬잖아.
네.
그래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
다 이런 식이야. 오케이. 집합의 순서상 문제는 벤 다이어그램 그려놓고 몇 개 중에 하나, 몇 개 중에 하나 이거 하는 거라고. 아까처럼 조합 쓰거나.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개수가 없는 경우에는 쟤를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아까는 개수가 있었으니까 조합으로 끌고 왔지.
음,
그죠? 삼십육 번.
대우는 안 보면.
의도가 뭐였을까? 의도를 파악하기가 힘들어요.
귀류를 모르겠는 게 아닐까.
귀류, 귀류법이 뭔지 모른다고?
지 않을까 약간 의심해 봅니다.
근데 이걸 알아도 어떻게 적용해야 돼?
귀류법이 뭐야?
부정, 이 참이다.
안 돼. 얘는 아닐 것 같아.
이제 명제 혹은 결론을 부정해서 뭘 찾는 거야?
부정. 틀, 틀리.
모순을 찾는 거야.
예.
맞아?
네.
그지? 할 수 있지. 그래서 뭐 수학에서는 수학 문제는 오히려 안 나오고 가끔 국어에서 나오잖아요. 국어에서 안 나와?
봤던 것 같기도 하고.
비유덕지에서.
어, 가끔 이제 옛날 옛날 뭐 지문에서 그런 거 뭐 있었는데
예.
그 지문 알아? 수능 지문이었던 것 같은데 있는 것은 병인데 있지 않는 것은 병이 아니고 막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이거 모르니?
몰라요.
한 내년쯤 되면 알게 될 거예요. 어, 국어 기출문제 작년 수능이었던 것 같아요. 어, 거기서 어떤 줄에 밑줄이 쳐져 있고 보기 삼 번에 이렇게 써져 있었어. 이렇게 말한 이유, 그러니까 이런 이런 느낌이었어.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있는 것이 병이다 이렇게 써 있었어. 그 다음에 이 밑줄에 뭐라고 써 있었냐면 그러면 있는 것이 병이 아니라고 치자 라고 써져 있었어요. 이거 왜 이렇게 쓴 거야? 어, 얘를 부정했을 때 개소리인 걸 증명하겠다라는 거지.
네.
그죠? 그래서 결론을 부정해서 그래서 여기, 여기 귀류법이라고 적었습니다. 귀류법에 대한 내용이 써져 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국어지문에서 나온다.
국어지문 모르세요.
얘는 어차피 수능 범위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뭐 알고는 계셔야 돼. 근데 뭐 귀류법 쓰면 어떻게 돼? 에이비가 실수일 때
무리.
그죠? 이 범위는 부정하시면 안 돼. 이거 부정해가지고 실수가 아닐 때라고 쓰시면 안 됩니다. 실수일 때라고 쓰셔야 돼요.
아, 저걸 부정하면 안 되는구나.
얘는 어, 완전 전제 조건이니까 A가 실수일 때만 보세요라고 하는 거니까 갑자기 허수를 보고 나서 안 되는데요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영이면 그죠? 결론이 A가 영이 아니다 또는 B가 영이 아니다.
A
맞니?
네.
부정 똑바로 할 수 있겠니? A, B가 실수일 때 얘는 절대 건드시면 안 되고요. 뭐뭐이면 뭐뭐이다니까 결론만 부정해서 써놓으시면 됩니다. 얘가 거짓인 걸 찾아내 주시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그냥 증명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대놓고 틀렸잖아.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A, B가 실수니 A, B가 실수이므로 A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B제곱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제 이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영이므로 맞아? A가 얼마여야 돼?
영,
A제곱과 B제곱이 전부 다 영이어야 돼요.
영.
맞아? 그죠? 둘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더해서 영이면 둘 다 영이어야 되잖아. 맞니? 그죠? 따라서 A도 영, B도 영이 나와야 되므로 요 결론에 모순이 된다. 모순이 발생한다. 이렇게 써주시는 게 최선일 것 같아요. 음, 그냥 딱 이거 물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 요, 요, 요거 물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제곱해서 실수니까 요거 써낼 수 있니? 어, 그럼 얘 써내면 얘가 모순이 발생하는 거 찾았으니까 안 된다.
근데 진짜 이렇게 그 내요? 기출에서?
됐네요.
다른 학교도 잘 안 내는데.
양명고 절대 안 내요.
우리 쌤은 서술 안 낸다 하긴 했어.
국정하는 거 귀찮아하는 거. 쉬쉬하죠.
재작년에 안양여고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양명고도 한 번 냈던 것 같아요.
왜?
근데 뭐 이런 식이 아니었어요. 그냥 귀류법. 맨날 나오는 귀류법. 교과서에 써있는 귀류법.
그 빈칸 주는 거 아니에요?
교과서에 써있는 귀류법. 뭐야?
아, 그 루트 오는.
아, 아, 루트 이는 무리수다.
아, 무리수. 아,
무리수이다. 이거.
아.
이, 이건 가끔 나와요. 그냥 이거 탁 써놓고 이거 증명하라고 나와요. 알죠?
<clears throat>
어, 루트 이를 유리수라고 가정하자.
분, 분수로 표현했으니까.
유리수니까 에이분의 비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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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